카운고 사이드 인트로가 32 카운트인데 오른발 사이드 비하인스 사이드 밴치 사이드 비인드 퇴근 없이 가시는데 오늘도 한 시간 만으로 세 롤하면서 무릎을 약간 밴딩 하시고 앉았다가 셋세또 외에도 열 시간. 가야 왜냐면 그 다음에 놓고 원하고 스윙을 시고 회전을 할건데 여기서 몸이 안가있으면 여기 회전이 힘들어요 그래서 다음에 A 에2원하와스 스윙 다시 어입게 설치하자 그러면 오면서 N 투 n, 3하고 코를 기다려야요그 다음에 여기서 자 이렇게 계시는 분은 이렇게 계시면 안되고 요렇게 선생님 우리 이렇게 있어요 폴홀자시고 n. 그리고 와서 사이드몰드, 사이드 e Hold Side Behind o u h 요 그럼 얘도 우리가 갈때 One, Two, Three, Four 그러니까 발이 모이면 임을 항상 이렇게 팔굽에이거게 흔들어 놓고 이옆로 모아요. t o g e 그 다음에 사이드 나가는 식으로 Wave t o g e t h e i 하고비 e h i n d t 하면서 우리 셋이 가는 거보셔야 돼요. 그럼 다시 연결 한번 해보니다 자, 세 번째 될까 1, 2, 3, 아니, e 이즈 그고한에 홀드, end에 에더 five, six, s e 이렇게 eight, 그 다음에 이 시도 들어서 아홉 시 방향 보세요, 네고 P와 백스윙 왼쪽 돌아서 오른발도 나아가또그 다음에 세시 방향 으로요이 왼발 백스윙하면서 앞으로 푸시, 백 푸시, 앞으로 푸시하고 백 푸시하면서 축에 고있어서 발을 왼발로 체인지 하신 다음에 다시 리스타트. 다시 한번더스룩스룩 스템 룩룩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 크로스 사이드 아웃 다음에 노크 로스시 터치 아웃 홀드 앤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모아서 사이드 다이 터치 다음에 위에서 드 펭귄하면 좋지. 그래서 왼발을 치는 올리시고 다시 한번더시간에 시작.